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은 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요즘 우리 국내에서도 실버바를 구할 수가 없어요. 이거 실버바 1kg짜리인데요. 제가 샀을 때가 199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360만 원 뭐 이렇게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불과 3, 4달 사이에 엄청나게 은 가격이 올랐고요. 그다음에 실버바는 국내 한국에서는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거의 사기 힘들다. 있으면은 저도 뭐 가끔 쿠팡에 제 쿠팡 링크 올려드리기도 하지만 거기에서도 이제 들어가서 매수를 누르면요 2, 3개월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매수 가격으로 이렇게 체결이 되니까 그나마 낫긴 한데요. 근데 2, 3개월은 또 이제 제작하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야, 진짜 이거 엄청나게 지금 국내에서도 은을 구하기도 힘들구나. 그 다음에 금도 이제는 더 구하기 힘들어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도 지금 구하기가 힘들고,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제가 은 얘기하면은 이 JP 모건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이 JP 모건이 왜 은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나오냐. 은 시장을 JP 모건이 쥐락펴락 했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는 또 자세하게 들어가면 또 길어지니까 오늘은 그냥 은에 대한 은 투자의 강론, 총론이라고 해야죠. 총론 정도로 이렇게 맛배기만 이렇게 해드리고 또 다음에 해드릴 수 있으면은 또 뭐 2부, 3부 뭐 이렇게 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도 할 얘기가 많아요. 자, JP 모건 CEO 제이미 다이먼. 야, JP 모건만 보면은 은 투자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막 열불 날 거예요, 아마. 저는 그렇게 볼 겁니다. 그래서 은 시장을 조작했었죠, JP 모건이. 저희 지금 보면은 제이미 다이먼이 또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대단하죠. 이제는 제이미 다이먼조차도 금이 쉽게 5천에서 10,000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제이미 다이먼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진짜 와, 진짜 세상은 요지경이다. 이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다니 참 어이가 없고 참 웃기다. 이제는 그만큼 금에 대해서 이제는 끝났다. 얘네들도 금과 은을 지키는 문지기였는데 뚫려버려서 아, 모르겠다, 이제 금 5천 뭐 10,000달러도 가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제이미 다이먼이. 그래서 이것은 내 인생에서 몇 안 되는 경우 중 하나이며 포트폴리오에 이것을 갖는 것이 반쯤 합리적이다. 야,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면 이거 자세하게 인터뷰한 거를 제가 지금은 좀 시간이 안 돼서 못 찾았는데 한번 찾아서 과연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을까 진짜 궁금하거든요. 이 은을 지키는, 그다음에 금을 지키는 JP 모건이 이런 얘기를 한 거면 진짜 이거는 엄청난 발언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지금 보세요. 여기 약간 조롱짤로 매번 이 은 투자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했거든요. Please stop buying silver. 그러니까 은을 사지 마세요. 제이미 다이먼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계속 이제는 은을 살 거다. 우리는 실버를 다 산다. 우리가 이제 실버를 사서 은값을 올려서 JP 모건을 혼내주겠다. 다 이런 겁니다. 진짜 사람들이 이제 뭉쳐서 은 가격을 들어 올렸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게 cup and handle이라고 하잖아요. 불과 이게 6월 달에 이게 38달러였거든요. 지금 은 가격 한번 볼까요? 은 가격이 지금 뭐 6월 달에는 지금 뭐 35달러 막 이렇게 아래 있었어요. 지금 여기 4월달, 5월달, 6월달 뭐 이렇게 30달러 여기에 있었는데 벌써 50달러까지 올라갔어요. 52달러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지금 cup and handle이라고 해서 지금 올라가기 전에 이 38달러 이쪽에서도 그러니까 34.5달러 이쪽 돌파했을 때 사람들이 막 지금 막 불타오른 거예요. 왜냐, 그간 계속 이 막고 있었거든요. 31년 동안 이 고점을 막고 있었고, 그다음에 여기서도 관리를 해주면서 못 오르게 이 막고 있었습니다. 세계 기관들이 막고 있었는데 이제는 기관조차도 야, 우리도 이제 살 거야, 이제 끝났어, 이거 못 막어 하면서 세계 여러 기관들도 은을 알게 모르게 지금 큰 손들이 사고 있어서 서서히 이게 용암 끌어올리듯이 끌어올려서 34달러를 돌파하고 38달러 때 뭐 메이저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금융 인플루언서들이 야, 이거 cup and handle이다, 이거 지금 은 가격이 앞으로 이제 올라간다고 하면은요 금보다 더 미친 듯이 올라가겠다. 금이 2배 오를 때 은은 뭐 4배 5배 오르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다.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설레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은이 이제 최고가를 향해 다시 도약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45년간의 교착 상태를 벗어나게 될 것이므로 이번에 상승폭이 엄청나서 60에서 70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지금 현물 가격이 52달러, 53달러 이 정도 하고 있죠. 60달러 이거 뭐 7달러 오르는 거 금방 오르겠죠. 또 한번 폭등을 한다고 하면 최근 은값이 하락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많지만 저는 큰 그림에서 은값이 아주 잘 오르고 있다고 계속 말해왔습니다. 거대한 손잡이에 오른쪽에 오르고 있으며 따라잡기 모드에 있다. 이렇게 쭉 가고 있다. 그래서 두 금속 두 점선 돌파와 함께 뭐 장기 강세장을 재개할 수도 있다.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cup and handle을 돌파하면은요, 여기 돌파 이미 이 고점 30몇 년 되는 이 고점을 이미 돌파했고요. 최고점까지 가면은요 어느 정도 가냐면 여기 지금 이 사람 예측은 370달러까지 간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52달러거든요. 네, cup and handle 이거를 돌파했으니까 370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게 몇 배입니까? 50달러에서 370달러 몇 배인지 여러분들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은 가격을 보면은요, 이게 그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예전이랑 뭐 은 가격이랑 이렇게 차이가 뭐냐면, 예전 고점은 뭐 일단 뭐 가격이 최고가가 50달러라고 하지만 1998년 달러 가치로 보면은 이게 1593달러라고 합니다. 인플레이션 이게 조작됐기 때문에 계산기로 저도 이거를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인플루언서들이 이걸 해주거든요. 네, 인플루언서들이 해주는 계산기로 보면은요 1593달러라고 합니다. 아, 진짜 엄청나죠. 그래서 이게 은이 이제는 500년 넘게 하락세를 보이다가 2000년 무렵해서 바닥을 쳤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500년 차트라고 합니다. 은의 500년 차트인데요.
이게 은이 500년 넘게 하락세를 보이다가 지금 2000년에 바닥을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트는 500년 이상 지속된 검은색 확장 하락 쐐기형을 보여준다. 여기 쭉 나와 있죠. 확장되면서 하락 쐐기형을 이렇게 보여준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제가 이 사람이 그린 그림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거짓 돌파 FBO는 45년 컵앤핸들 패턴에서 20년 저점 구간이다. 여기 나와 있죠. 여기 지금 나와 있고, 그래서 은이 검은색 확장 쐐기형을 돌파하려면 60달러에 도달해야 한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된다. 그래서 60달러에 만약에 도달해서 돌파를 해버리면요, 이 지금 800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단기로. 와, 미친 거죠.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예상을 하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은은 지금 직전 고점, 뭐 2010년대 고점이랑 그 다음에 1980년대 고점을 이제는 돌파해서 올라가고 있다. 이거를 이제 막을 수가 없겠죠. 이렇게 돌파해서 가는 거를 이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위에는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이 많이 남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저도 오를지 모르겠고요. 그다음에 이거 은 가격을 상승시켜주는 요인은 몇 개가 있죠. 미국의 부채 급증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난 3개월 동안 미국의 국가 부채는 800억 달러나 늘어났습니다. 이는 연간 3.2조 달러에 해당한다. 그래서 국가 부채가 26년 9월까지 부채는 40조 달러를 넘어설 수가 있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채 급증, 아까 말씀드린 대로 3개월 만에 8천억 달러가 증가를 했고요. 속도를 환산해보자면 월 뭐 2660억 달러가 이렇게 늘어나고 하루에 88억 달러가 지금 부채가 늘어난다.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천 달러를 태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어떻게 될 것인가? 결국은 달러 가치가 그만큼 계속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은이 지금 금 대비해서도 지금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채굴 부족하고 그다음에 산업 통화 수요 가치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인플레와 부채의 덫, 그 다음에 은 시스템 밖의 실질 가치, 이렇게 해서 은을 더 사야 된다, 이렇게 주장이 나오고 있다. 은은 더 많이 오를 것이다. 그래서 피아트는 타버리고 은은 남을 것이다. 그래서 지폐는 타버리고 은은 아마 남아서 그 가치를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은이 더 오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은의 사용처는 뭐 투자 용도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전자기기, 전기, 전자 이쪽 산업에서 은이 한 40%에서 50% 쓰인다고 합니다. 한 50% 쓰인다고 하고요. 태양광 산업 요즘 핫하게 뜨고 있죠. 여기가 10에서 15% 이 정도 태양광 패널이나 전극 소재 여기에 사용이 된다고 하고요. 신재생 에너지가 확대되면 될수록 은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그리고 의료랑 살균 이쪽에서도 은나노 입자, 이 마스크와 붕대, 그 다음에 의료기기 코팅, 은이온수 이런 정수기 탈취제, 치약 이런 걸로 쓰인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금속구와 장신구도 여기에 쓰이죠. 그래서 15에서 20%가 금속구랑 장신구에 우리가 은반지, 은목걸이, 은팔찌 이런 거 주얼리로 많이 쓰이죠. 그래서 이런 걸로 많이 쓰이고요. 그다음에 투자로도 뭐 우리가 지금 많이 쓰이죠. 존 버나드도 투자하려고 이거 실버바를 샀잖아요. 이거 보면은 진짜 영롱하고 너무 좋아요. 진짜 금보다 저는 더 반짝반짝거리고 그리고 더 무겁고 이게 가격이 싸다 보니까 금보다는 그래서 더 좋습니다. 투자용으로 좋고 여러분들도 실버바 살 수 있으면은요, 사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괴 이런 걸로 투자되고요. 화학산업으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뭐 은염료나 촉매제로 쓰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사용처가 있어서 은의 가치는 무궁무진합니다. 금은 보통은 진짜 비싸기도 하니까 투자 용도로 거의 대부분 쓰고 귀금속 용도로 이렇게 두 개로 쓰이지만 은은 이렇게 뭐 전자기기, 태양광, 의료, 화학 이런 데도 쓰이기 때문에 이제 진짜 은 쇼티지가 발생하면은요, 은 가격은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물론 은은 이 중앙은행에서 지속적으로 매입하는 자산은 아닙니다. 은은 지금 죄송합니다. 중앙은행이 지속적으로 매입하는 자산은 금이거든요. 그래서 세계 중앙은행들은 금을 모으고 있지만 인도는 또 이제 금과 더불어서 은을 또 이렇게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 최고로 이제는 은도 수입을 하고 있다고 하면서 인도의 은 수입량은 지난 3년 동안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금에서 볼 수 있었던 추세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변화도 주의 깊게 살펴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은을 이렇게 많이 모으고 있다. 인도에서도 많이 모으고 있고요. 그다음에 은의 적정 가격은 금 대비 60% 프리미엄이었던 이전 최고가를 기준으로 온스당 70달러라고 합니다. 적정 가격이 지금 70달러다. 원하는 것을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금값 상승 장에는 은의 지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값이 급등하면 보통 금값 상승의 정점을 의미합니다. 아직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은값이 미친 듯이 더 많이 올라야 되거든요. 아직은 고점은 아닌 것 같다. 그냥 제 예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CPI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얼마나 지금 은 가격이 싼지 이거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게 아마 인플레이션 이거를 조정치를 넣은 겁니다. 그래서 조정치를 넣으면은요, 현재 가치로 환산을 하면은요, 이때 1980년대 고점이요 683달러라고 합니다. 또 여기에선 683달러라고 하고요. 지금은 이렇게까지 엄청나게 저평가돼 있다. 그러니까 와, 얼마까지 오를까? 거의 뭐 600달러 막 700달러 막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이유가 지금이 52달러거든요. 그러니까 뭐 10배 이상 오른다, 10배, 11배, 12배 이렇게 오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지금 은 가격이 그만큼 저평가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아까 조정치가 안 들어가면 그냥 이런 가격이에요. 1980년대 이거 가격 50달러 돌파해서 이제 은 가격이 여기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 여기를 이 고점을 돌파했는데 중요한 거는 조정치로 보면은요, 이 그냥 명목상에 이 1980년대 50달러랑 지금 50달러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명목상으로 보면 그렇게 되는 거고, 실질로 보면은요, 그때 1980년대 고점은 683달러였다. 그러니까 지금 가치로 하면 683달러까지 올라가야 자, 금이 이제는 1980년대 이쪽까지 올라간 것이다. 이거를 예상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것도 참 재밌습니다. 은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고 내려올까, 이것도 한 번씩 보시면은 재밌는 지금 상황이다. 그리고 지금 금은비라고 해서 우리가 역대 지금 계속 은이 저평가되어 있는지 고평가되어 있는지 판단하는 지표가 뭐냐, 금은비예요. 금은비. 그래서 금 대비 은 비율이 역사적으로 왜곡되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산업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더 이상 유통되지 않는 은의 경우 조정의 필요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은비가 역대 이집트 때도 원래는 금이 더 이렇게 높았고, 그 다음에 로마 때는 10대 10이었고, 그 다음에 중세시대 때 있잖아요. 중세시대 때는 11대 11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항해 시대에는 15대 15, 그 다음에 19세기에는 16대 16, 근데 지금은 9대 88입니다. 이렇게 지금 91대 뭐 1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만큼 지금 은이 금 대비해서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다. 왜냐, 채굴 비율도 1대 7인데 역사적으로는 15대 1인데 엄청나게 이렇게 저평가 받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상승을 한다고 하면 얼마나 더 상승을 할까. 그 다음에 7월 18일 시티그룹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금값 상승세 둔화 속에 은값 급등 전망. 그래서 7월 18일 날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그 후로 은값이 진짜 급등을 했습니다. 이때도 한 40달러 됐었나? 근데 52달러 지금 되고 있죠. 그만큼 엄청나게 지금 은값이 급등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것도 영상이 길어져 다음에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LBMA, 이 런던 금시장, 은시장이죠. 여기에서 은의 유통가격이 역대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시장은 물리적 압박 없이는 재균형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런던 현물과 뉴욕 선물 가격 차이가 있고요. 그다음에 임대료가 지금 4.5%로 급등했다고 하면 지금 더 급등했다고 하거든요. 그거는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백만 온스의 시장을 빼내는 ETF. 그래서 ETF가 계속 가면서 이제는 점점 터진다. 근데 지금 은 실버 스퀴즈가 터졌죠. 그래서 그거는 내일 한번 아니면 모레나 이렇게 시간 되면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은의 가치가 지금 미친 듯이 이 은 현물이 지금 많이 부족하다고 해요. 지금 런던 금시장에, 은시장에서도 엄청 부족해서 이거 현물을 빨리 챙겨야 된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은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은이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YTD 연초 대비 지금 기준으로 60% 이상 올랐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분명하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고요. 금은 보험이고 은은 이제는 경종이다. 은이 진짜 미치고 경고를 하고 있다. 그리고 피터 시프는 이거는 은 가격이 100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제가 자세하게 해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또 이거 AI 버블도 또 짚어드려야 되는데요. 여기 한번 의심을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올해 들어서요. 물론 엔비디아가 예전보다 많이 올랐죠. 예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올해 상승은 좀 둔화됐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는 이 AI 버블을 조금 우리가 의심해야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은요, 은 가격이요, 지금 은과 금 수익률이 1년 수익률이 엔비디아가 37% 오를 때, AI 대장주인 엔비디아가 37% 오를 때 은은요 65% 올랐고요. 금은 57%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연초 올해 수익률이고 연초 대비 수익률인데 엔비디아가 34% 올랐을 때 은은요 80% 올랐고요. 금은 59% 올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은과 금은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떤 재화를 생산하거나 AI 뭐 이런 걸 만들어내거나 그런 거 하지 않죠. 이자를 생산하거나 그런 거 하지 않죠. 단순히 그냥 이게 가치가 없다고 하면 그냥 돌덩이일 뿐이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올랐다는 거는 뭔가 이 AI가 허상일 수도 있겠구나. 이 돈이 풀어지면서 돈이 여기에다 계속 들어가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주가를 올린 것이고, 그게 지금 드러나는 증거가 금과 은의 상승에 있지 않을까. 그렇다고 치면은 엔비디아가 더 많이 올랐어야죠. 엔비디아가 더 가치가 있고 AI를 생산하고 더 제어가 있으면은요, 엔비디아가 더 많이 오르고, 그다음에 엔비디아만 제가 짚어드렸지만 S&P 500이나 나스닥 100이랑 비교해 보면은요, 이 수익률 차이가 엄청나게 나거든요. 한 4배 차이 납니다. 그런 거 봤을 때는 이거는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도 시장 뭐 엔비디아나 엔비디아가 아니라 나스닥 100이나 S&P 500이 거의 AI 주식들 M7 종목들이 끌고 가는 이런 요즘 지수 트렌드인데, 그게 지금 뭔가 이 상승세가 꺾이지 않았을까. 그런데 금과 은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거를 다음에 이렇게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또 이제 예고편으로 이렇게 남겨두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많이 해주시면은요, 이런 거 예고편들 빨리빨리 제가 자료를 만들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버나드였고, 여러분 진짜 요즘은 대해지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 투자 하고 있지만 지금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물론 S&P 500이나 나스닥 100, 그다음에 항생테크나 CSI 300, 그 중국 지수 추종이나 아니면 중국 테크주 ETF들도 앞으로 뭐 장기로 보면 꾸준히 올라가겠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는 조금 우리가 헤지를 해야 되지 않을까. 금과 은으로. 왜냐, 수익률도 좋고 헤지도 되기 때문에 금과 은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헤지를 하는 게 저는 이 시점에서 가장 좋은 투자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저는 뭐 ETF, 뭐 SLV, 그 은 ETF거든요. 은 현물, 외국 상장, 그걸 투자하시거나 아니면은 금 뭐 실물이나 골드바 실물이나 아니면 실버바 실물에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쿠팡 링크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
아니면 뭐 쿠팡 링크로 다른 거 사주셔도 저한테 후원이 되니까 여러분들 후원해 주시고 싶은 분들은 좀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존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더 좋은 영상으로 빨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